않아 새것같이 남아있습니다. 아빠의 휴대전화에도 막내 유미의 재롱이 남아있습니다. 해맑기만 하던 아이의 얼굴에 여윈 몸에 멍자국이 드리워지는 것도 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.
미치고 발딱 노릇인데요. 제가요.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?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. 아, 미치겠어. 어느 정도는 조금은 있었었어요. 뭐 학대라 해야 되나? 제가 봐서는 그 뭐고 체벌하다가 조금 거기 과해질 수도 있고.
학교에선 모범생이었지만 유독 나쁜 자매 사이 때문에 체벌이 불가피했다는 주장입니다. 아이가 사망하기 이틀 전에도 분명 체벌은 있었지만
앞에는 나랑이 애기 뭐냐고. 넌 언니를 왜 때려? 그러니까 언니가 먼저 때렸다고. 집 와가서 이렇게 그냥 그러지 말라고. 서로 왜 그러냐고. 그럼 말아서 그거 끝이에요.
훈육 차원이었지 심하게 때린 적이 없다는 계모의 주장과 한 목소리처럼 똑같습니다. 사망 당일 유미의 구토를 배탈이라 여긴 것도 별달리 때린 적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
그래 토한다 하길래 토해라. 그러면 막 이제 손을 좀 이렇게 팔하고 다리하고 이렇게 좀 물리고 하니까 좀 괜찮아가지고 또 불떡이 나더라고요, 또 스스로. 그리고 괜찮다 생각하죠. 안 그래요? 맞잖아요.
빨리 치료를 받았더라면 유미를 살릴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. 하지만 아이를 방치한 계모를 원망하진 않습니다.
애를 안 챙기고 챙긴다는 말이 있어요. 맞아요. 근데 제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에서는요. 이 사람은 나를 챙겨주더라고요. 항상. 먼저 챙겨줘, 먼저. 항상. 그만큼 내가 딱 마음에 드는 사람은 <clears throat> 없었었어요. 제가 저는 우리 미안해요. 제가 말해요. 나를 안 만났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.
아이를 지켜주지 못한 게 미안한 게 아니라 부인이 재판정에 선 게 안타깝다는 친부. 재혼 직후부터 유미의 턱은 찢어지고 팔은 굽었고 눈에 실핏줄이 터져나갔습니다. 계모 감싸기에 급급한 아빠에겐 이 상처가 과연 보이지 않았던 걸까요? 언니가 뒤늦게 밝힌 학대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.
작동시키면 돌아가잖아요.
집안 가전도 체벌에 사용돼 공포에 떨었다고 밝혀.